개최하시는 것에 대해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강남구에서 십팔 일과 십구 일 주말 이틀간 생활체육 동호인들의 실력을 겨루는 종목별 체육대회가 개최됐습니다.
또한
먼저 십팔 일 영동 육 교에서 제칠 회 강남구청장배 육상대회가 열렸습니다. 영동 육 교 광장에는 대회에 참가하기 위한 동호인들이 모여 초가을의 정취를 만끽했습니다. 이어 다음 날인 십구 일 제육 회 강남구청장배 족구대회가 열려 족구 동호인들이 일원동 물재생센터에서 한마당 잔치를 벌였습니다. 또 이날 오전 열 시에는 도성초등학교에서 제이 회 강남구청장배 줄넘기 대회가 열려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스포츠인 줄넘기를 통해 재미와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동호인들의 생기 넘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열한 시부터는 개포동 근린공원 농구장에서 제일 회 강남구청장배 농구대회가 차례로 열려 생활의 활력도 얻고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선보이며 승부를 펼쳤습니다.
더불어 이 자리에는 지금 우리 강남구 의회 박준식 의원 참석을 못하시고 제가 대신 참석을 했습니다.
운동하기 좋은 계절 가을을 맞아 연이어 치러진 생활체육대회를 통해 구민들이 자신의 실력을 확인함은 물론 함께 웃으며 화합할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.